안녕하십니까. 어제 하루 중부지방은 거대한 비구름에 휩싸이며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남부지방은 상대적으로 구름의 영향이 적었으나 따뜻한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여름을 방불케 하는 기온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폭풍전의 고요에 불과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구월 십팔일 목요일을 기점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의 기온은 급격하게 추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극단적인 온도 변화는 단순한 계절적 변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대한 기압 충돌과 슈퍼 태풍의 태동, 그리고 바다를 뒤흔드는 쓰나미급 해일의 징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월 십팔일 목요일 냉기의 침투 첫 번째 경고. 비구름이 물러난 뒤 북쪽에서 강력한 고기압이 형성되며 우리나라 전역을 압박합니다. 고기압의 시계 방향 회전은 차갑고 무거운 한기를 남하시키며 대기를 일순간에 얼어붙게 만듭니다. 상공 오천오백 미터의 등고선 분석에 따르면 한반도 주변 수치는 북태평양 고기압 경계선으로 알려진 오천팔십팔 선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는 차가운 공기가 완전히 주도권을 장악했다는 의미입니다. 결과적으로 전국 기온은 전날보다 칠에서 십 도 이상 급락, 주요 도시는 이십이에서 이십칠 도 분포로 내려앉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가을 날씨가 아닙니다. 급격한 한기와 습윤한 해풍이 맞부딪히며 폭풍의 씨앗이 싹트고 있습니다. 구월 십구일 금요일 동풍의 역습, 해일의 서막. 이날부터 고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하며 차갑고 습한 오호츠크의 기단이 한반도를 강타합니다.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어 압축되면서 폐현상, 즉 국지적 폭우가 발생하고 산맥 동쪽 지역은 국지적 폭우에 휩싸일 것입니다. 특히 이 강력한 동풍은 동해안을 흔들며 해수면을 비정상적으로 끌어올립니다. 이는 단순한 풍랑이 아니라 기압차와 지형적 압축이 겹쳐 일으키는 쓰나미 전조 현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쪽 지방은 차갑고 음습한 기류에 눌려 쌀쌀하고 불안정한 기후가 이어지며 주요 도시 기온은 이십일에서 이십칠 도로 유지되겠으나 체감은 더욱 낮게 느껴질 것입니다. 구월 이십일 이후 슈퍼태풍과 쓰나미의 결합 위기. 토요일부터 한반도는 새로운 재난의 문턱에 들어섭니다. 북쪽의 차가운 상업기류와 남쪽의 뜨겁고 습한 해양 기류가 한반도 상공에서 정면 충돌하면서 거대한 강수대가 형성됩니다. 이 강수대는 단순한 비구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슈퍼태풍의 전초부대이며 바다에서는 이미 비정상적인 조류와 십 미터 이상 치솟는 파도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동해와 남해는 거대한 수중 소용돌이에 휩싸이고 항구와 연안은 해일의 위협에 노출되며 저지대 도시들은 침수 위험에 직면할 것입니다. 만약 이 거대한 기류의 충돌이 한반도 전역을 덮친다면 폭우와 강풍, 해일이 동시에 발생하는 복합재난, 멀티 해저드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구월 십팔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기상 변화는 단순한 계절 전환이 아닙니다. 그것은 슈퍼 태풍과 쓰나미급 해일이 동시에 도래할 수 있는 역사적 재난의 서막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우산을 준비할 시점이 아닙니다. 고지대로의 대피 계획, 해안 지역의 조기 경보 체계, 최소 칠십이 시간 생필품 확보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자연은 이미 첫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제 선택은 인간에게 달려 있습니다. 슈퍼태풍, 선상형 집중호우, 한반도 전역을 위협하다. 시청자 여러분, 최신 기상 모델 분석 결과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비구름대의 이동 경로를 이씨엔더블유에프, 유럽 중기 예보청과 엠에스엔 일본 기상청 단기 예보 모델을 통해 면밀히 추적한 결과 남부 상단 지역과 남부 중심권을 중심으로 매우 강력한 폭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지나가는 비구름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강수의 형태입니다. 단순한 소나기가 아닙니다. 이번 강수는 선상형 강수대, 즉 마치 거대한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의 벽이 줄지어 몰려오는 듯한 구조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좁은 지역에 단기간에 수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폭우가 쏟아질 수 있으며 도시 전역이 침수되고 산사태와 하천 범람이 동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신 누적 강수량 분석, 눈으로 확인되는 재난 시나리오. 현재까지의 최신 누적 강수량 자료를 종합하면 특정 지역에서는 이미 대지를 적시고 있는 수분이 임계치를 넘어섰습니다. 여기에 선상형 집중호우가 겹친다면 지반은 버티지 못하고 붕괴할 수 있으며 하천은 제방을 뛰어넘어 도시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강우가 예상되는 지역은 붉은 경고등이 켜진 상황이며 예상 강수량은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이상, 누적 기준으로는 삼백 밀리미터를 훌쩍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 변한다는 것입니다. 수증기의 이동, 기압의 흔들림, 해류의 방향에 따라 불과 몇 시간 만에 예측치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재난의 강도 역시 순식간에 더 커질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말 한반도는 또다시 새로운 강수 구름대와 맞닥뜨립니다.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고온다습한 해양기류가 충돌하며 슈퍼태풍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는 이미 칠에서 십 미터 높이의 파도가 치솟으며 연안 지역은 해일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만약 선상형 집중호우와 해상 풍랑이 동시에 발생한다면 우리는 단순한 폭우가 아닌 육지와 바다를 동시에 위협하는 복합 재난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단순히 우산을 챙길 상황이 아닙니다. 저지대 거주자는 대피 계획을 세워야 하고 해안 지역 주민은 쓰나미 경보에 귀 기울여야 하며 최소한 칠십이 시간 버틸 수 있는 생필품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자연은 이미 경고를 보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시간대별, 지역별 위험 예보와 생존 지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하시길 바랍니다. 지역별 재난성 기상전망 구월 십팔일, 이십일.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은 이번 비구름대의 직접적인 통로에 위치하지는 않지만 가장 위험한 점은 예상 밖의 집중호우와 돌풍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에서 이십오 도 선으로 내려가며 전일 대비 급격한 체감 변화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도심의 열선 효과와 맞물려 구름이 갑작스럽게 폭발적으로 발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강남과 도심 지하도로, 반지하 주택은 침수 위험이 높으며 단 몇 시간 만에 국지 폭우가 지하철, 도로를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논평, 수도권은 폭우의 직격탄보다는 불시에 쏟아지는 국지성 재난이 가장 치명적입니다. 시민들은 방심 속에 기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강원 영동, 영서 지역. 강원 동쪽 지역은 이번 시나리오의 핵심 위험지대입니다. 강력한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어 압축되며 폐해현상 폭우가 동해안을 강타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안은 고조된 해수면과 결합해 풍랑, 해일, 쓰나미급 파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국지적으로 이백 밀리미터 이상, 순간 돌풍은 시속 백 킬로미터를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논평, 강원 영동은 산사태, 붕괴, 해안 침수까지 동시 위협받는 복합 재난의 최전선이 될 것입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충청권은 북쪽 찬 공기와 남쪽 습윤기류가 만나는 전선의 충돌지대입니다. 강수대가 선상으로 길게 발달하면서 좁은 지역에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한꺼번에 집중될 전망입니다. 대전, 청주 등 내륙 도시는 단기간 침수 피해 위험이 있으며 금강유역은 제방 붕괴까지 경고되고 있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강풍과 해상 풍랑에 노출되어 항만, 어업, 양식업 전반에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됩니다. 논평, 충청권은 육지와 수계의 동시 붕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내륙형 재난의 대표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영남권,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이번 기상재난에서 최대 피해가 집중될 가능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이씨더블유에프와 엠에스엠 모두 남부 중심부를 지나는 선상형 강수대를 공통적으로 지목했습니다.
부산, 울산, 포항 등 동해안 도시는 쓰나미급 파도와 폭우를 동시에 맞을 수 있으며 이미 항만 당국은 조기 경계 체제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대구 내륙권은 불과 몇 시간 만에 폭우가 쏟아져 분지 효과로 인해 배수가 지연될 경우 도시 전체가 호수처럼 잠길 수 있습니다.
논평, 영남권은 바다와 육지가 동시에 무너질 수 있는 이중 위기 지역입니다. 호남권, 광주, 전북, 전남. 호남권은 상대적으로 남쪽의 고온다습한 기류에 가장 먼저 노출됩니다. 토요일 이후 강력한 비구름대가 진입하면서 국지성 집중호우와 강풍이 예상됩니다. 서해안 지역은 해일성 파도와 저지대 침수 위험이 높습니다. 지리산 내륙 산악지대는 산사태 발생 가능성이 높아 교통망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논평, 호남은 시간차 재난이 핵심입니다. 초반에는 비교적 조용하다가 후반부에 폭발적 강수가 집중되며 큰 피해를 남길 수 있습니다. 제주도. 제주는 사실상 이번 재난 시나리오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남쪽에서 밀려오는 고온다습한 기류가 가장 먼저 부딪히는 곳이기 때문에 제주 전역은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태풍급 돌풍과 시간당 백 미터를 넘는 집중호우에 노출될 전망입니다. 해안은 거대한 폭풍 해일에 휩쓸리며 항구 기능이 마비될 수 있고 한라산은 물폭탄 수준의 폭우로 산사태와 계곡 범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논평, 제주도는 사실상 슈퍼태풍의 시험장이 될 것이며 피해 정도에 따라 본토가 직격탄을 맞을지 여부가 가늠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멀티 재난의 문턱에 서다. 수도권은 기습성 재난, 강원은 산, 바다 복합 재난, 충청은 하천 범람 재난, 영남은 전국 최대 위험지대, 호남은 시간차 집중 폭우 재난, 제주는 슈퍼태풍의 관문. 이번 주말 한반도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슈퍼태풍, 쓰나미, 선상 집중호우가 동시에 덮칠 수 있는 멀티 재난의 시험대에 서 있습니다.